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묻고 싶은 질문, 나 자신은 무엇인가? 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우리는 종종 너 자신을 알라는 격언을 듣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깊이 들여다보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. 나 자신은 단순히 생물학적 존재를 넘어서 우리가 살아온 경험, 느낀 감정, 쌓아온 기억, 그리고 우리가 선택한 길들이 얽혀 만들어진 복합적인 정체성입니다. 우리는 매 순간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 자신을 재정의합니다. 과거의 상처, 기쁨, 실패와 성공이 모두 모여 오늘의 내가 존재하게 만든 것이죠. 어쩌면 나 자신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해가는 살아있는 하나의 과정일지도 모릅니다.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셨으면 합니다. 내가 지금까지 어떤 선택을 해왔고 앞으로 어떤 길을 가고 싶은가? 그 답은 단순하지 않지만 그 과정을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더 깊은 자기 이해와 함께 진정한 정체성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은 스스로를 어떻게 정의하고 계신가요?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